이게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좀 쪄 죽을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솔직히 얘기해서
그래, 더울 것 같아요.
온실효과네, 온실효과.
그렇네.
보시면은 하늘을 넓게 뚫어서 밑으로 햇빛 들어오게 하고요.
네.
그리고 2층까지는 쭉 올라가다가 3층부터 뒤로 밀려 있잖아요, 건물이. 2층 천장 부분, 복도 쪽의 천장 부분은 투명 유리로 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햇빛이 더 계속해서 밑으로 떨어지게끔 이렇게 처리를 한 거예요.
그러니까 채광 그냥 완벽한 것 같아요, 그렇죠?
네.
진짜 예쁘다.
얘를 보면서는 약간 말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
말이요?
여기가 앞에가 코 있는 데고 저기 찢어진 데 왼쪽이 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
어머,
그러네. 그렇게 보니까 또 아, 진짜 상상력을 부르네.
아, 이 뒷모습도 너무 멋있다. 잉어의 꼬리 같은 느낌.
아.
야.
와.
아, 카메라 안 담겨.
그걸 잘 찍으셨다.